이거 들고 방송할까요? 아니면은 프로 할까요? Hey hey hey. 그냥 들고 할까? 아, 그리고 넥타이는 없어요. 넥타이는 <laughs> 사러 갔을 때 넥타이를 두고 와가지고. 보이나요? 헤헤헤 헤헤헤 하는 건 여름 그 맛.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은 키 몇이에요? 아, 저는 키가 148인가 9입니다. 빨간맛 헤헤헤 궁금해 허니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면요, 여러분 질문들을 대답해 줄 겁니다. 1지망 붙으셨어요? 지망? 지망? 작가님 반 친구들이랑 다 떨어져요? 거의 다 떨어져요. 그 양피디 있잖아요. 걔랑도 떨어지고, 몇 번 생방송 들어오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김동현 그 걔랑도 떨어지고, 그 짱초랑 붙어요. 노래를 틀도록 하겠습니다. 잔잔한 분위기 가구염. 오늘따라 예쁜 것 같아요. 오늘 조금 꾸몄습니다.
내가 제일 잘 나가.
이렇게 예쁘신데 남친이 없다니? 그러니까 남친이 없다니. 못생긴 척하는 거야. 추운데. 그래, 이제 드디어 궁뎅이가 너무 아프다. 너무 오래 앉아있었어. 10번 보여드리는 것 같다. 핏 개별로다. 옷이랑 치마랑 3개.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방송을 꺼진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친구들이 계속 연락과 메시지로 도배를 하기 때문에 꺼졌습니다. 그 렉이 걸린 이유가 친구들이 이게 전화해가지고 합니다. 자, 우리 같이 평화로운 생활을 하자. 안녕.